아직 눈이 녹지 않은 아침이에요. 그런데 가마솥에 불 떼다가 눈물 콧물 다 쏟았어요. 오늘. 며칠 전에요, 돼지 감자를 캤어요. 그래서 편을 썰어 가지고 연탄 불 때는 따뜻한 방에서 바싹 말렸거든요. 이게 당뇨에도 참 좋다 그래서요. 그래서 밭둑에 있는 이 뚱딴지 있죠? 이 뚱딴지를 캐서 이렇게 말려 놓은 거를 가마솥에 지금 볶고 있어요. 불이 너무 세면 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숯을 만들어서 달궈진 이 가마솥에서 볶고 있는데 이 냄새가요, 숭늉 끓인 그런 물 냄새가 나요. 제가 여기에 이렇게 볶아놨거든요. 아주 노르스름하게 잘 볶였어요. 그래서 이거를요, 그 유리 냄비 있어요. 거기다가 끓여서 그냥 계속 물 대신 장복을 하려고 그래요. 제가 몇 개월 전에 당뇨 진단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생여주를 갈아 먹고 3개월 후에 가서 당화 혈색소 검사를 했을 때 7.4에서 6.6이 나왔어요. 그리고 평일에도 지금 그 검사를 집에서 이렇게 해보면, 제가 매일매일 하거든요. 검사를 해보면 공복에 110 정도 나와요. 그리고 식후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됐을 때 140 이 정도 나오고요.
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아, 자연의 힘이 굉장하구나, 위대하구나, 그런 거를 요즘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돼지 감자가 말이에요. 어머나, 개들이 왜 이렇게 짖어? 그 이눌린 성분이 있죠. 그 이눌린이 돼지 감자에 굉장히 많대요. 굉장히 많은데 대장 속에 있는 그 유익한 균이 있죠. 그런 그 박테리아, 좋은 박테리아들의 먹이가 된대요. 그래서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약초래요. 지금 우리가 음식물도 그렇고 거의가 다 그 공장에서 뭐 이것저것 넣어갖고 만드는 그런 식품들을 우리가 많이 먹잖아요. 배달 음식도 그렇고. 그래서 대장에 많은 탈들이 나잖아요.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저는 이제 주로 음식을 사 먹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그런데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예방 차원에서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게 생으로 아직 밭둑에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생으로 먹는 게 굉장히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이거는 가루를 만들어서 생여주하고 같이 먹으려고 그래요. 아마 내년 아니지 3월 초에 이제 3개월 되니까 그때 가서 이제 또 한번 당화혈색소 검사를 할 거예요. 한 달 전에 6.6이 나왔으니까 그때 되면 한 6.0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봐요. 아, 노르스름하니 아주 이쁜데요. 냄새가 참 좋아요. 그러니까 은은하게 다른 가마솥에다 이렇게 볶으니까 참 좋은데요. 행복이요. 행복 만들면 돼요. 이것도 내가 느끼는 만족이고 행복이잖아요. 지금은 눈이 와서 땅을 팔 수가 없어요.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이네. 저기에 자기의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 보여요? 우리 집 지킴이들이 이렇게 짖어요. 밤에는 산에서 이렇게 뭐 멧돼지도 아마 내려오나 봐요. 먹을 건 없으니까. 그렇다고 여기 와도 먹을 게 있나? 개들이 난리가 나요. 은은하게 아주 잘 볶아져요. 모두 모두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건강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또 봬요.